하나님은 범죄한 다윗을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책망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 책망을 알아들었습니다. 그리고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회개한 다윗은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았지만 하나님은 그 죄의 대가를 분명하게 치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결국 다윗과 밧세바의 사이에서 사실은 부정한 결과로 태어난 아이가, 죄는 그 아이에게 없었지만 그 아이를 하나님이 죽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가지고 오는지 다윗이 아주 처절하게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본문은 다시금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은혜를 회복하는 이런 장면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다윗의 상처를 하나님이 어루만지시며 회복하여 은혜를 베푸시는 모습이 오늘은 두 가지 현상으로 오늘 본문에서 드러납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또 아들을 허락해 주시는 장면입니다. 자, 오늘 본문 24절과 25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자, 이 구절을 보시면요, 이전과는 다른 표현이 하나 탁 등장을 해요. 가장 먼저 그게 뭐냐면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전까지는 성경이 계속 어떻게 표현했냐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였어요. 다윗이 범했어도 우리아의 아내였어요. 그러나 그가 우리아를 죽게 만들고 하나님 앞에 책망을 받고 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은 이 시점에서는 비록 부정한 관계였지만 하나님은 밧세바를 다윗의 아내로 인정해 주신 겁니다. 그렇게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는 이 모습에서 이제 누구를 허락했냐면 솔로몬을 허락하는데 다윗이 밧세바를 뭐 했다고 했냐면 위로했다고 했어요. 여러분, 다윗은 밧세바를 사실은 평생 미안하고 또 자기의 어떤 죄를 다 밧세바를 보면서 늘 기억했을 거예요. 근데 사실 이 장면에서 가장 힘들고 마음이 아픈 사람이 누구일까요? 사실은 밧세바예요. 우리아와의 사이가 나빴던 것도 아니에요. 진심으로 사랑하던 사이였는데 다윗으로 인해 이 본래의 남편도 죽었습니다. 그 부정한 관계였지만 첫 아이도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자기가 다윗과 자기의 잘못이 아니라고도 볼 수 있지만 그래도 다윗과의 부정한 관계에서 태어난 이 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징계의 대가로 자기 아이가 죽은 것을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 그 가슴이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마음껏 웃을 수도 없죠. 행복해하는 표정을 가지기도 참 힘들죠. 그때 다윗은 밧세바를 한없이 위로합니다. 그렇게 위로하던 중에 이제 하나님 다윗이 그와 동침했다라고 합니다. 이 동침은 이전의 동침과 의미가 다릅니다. 이제 비로소 하나님이 정식 부부로 인정을 하셨고 정식 부부와의 관계 안에서 다윗과 밧세바는 동침을 합니다. 그 관계 안에서 하나님은 다윗과 밧세바의 사이에 아이를 허락하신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태어난 아이의 이름을 무엇이라 했냐면 솔로몬이다 이렇게 정했죠. 그리고 그 의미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그 의미대로 평화를 주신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솔로몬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 성경에 말하고 있어요? 사랑하셨다. 솔로몬을 하나님이 사랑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솔로몬의 출생이 마치 선물과 같이 하나님으로부터 인해 주어지면서 그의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분노가 이제 어떻게 했다? 지나갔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다윗에게 회복됐다. 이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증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태어나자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또 보내요. 보내서 무슨 말을 전하냐면 자기의 사랑을 표현해 주는데 솔로몬에게 별칭을 하나 붙여줍니다. 그 별칭이 뭐예요? 여디디야입니다. 참 하나님 앞에 선물로 받은 이름이 얼마나 귀한 이름입니까? 의미가 뭐라고 성경에 되어 있어요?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했는데 여디디야라는 자체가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자, 이런 어떤 이름을 하나님이 붙여주실 때 거기에는 동일하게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는 그 사랑의 의미가 담겨 있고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을 끊임없이 신실하게 지켜가신다, 이런 의미를 담아 두었습니다. 자, 지금 솔로몬이 태어나고 이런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회복하는 이 모습은 솔로몬이 밧세바를 범하고 나서부터 기준으로 계산한다면 대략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흘러가는 기간일까요? 적어도 2년이라는 시간이 최소 흐를 수밖에 없겠죠. 네, 처음에 아이가 죽을 때 임신하고 태어날 때까지 한 10개월이니까 한 1년 잡고 또다시 위로를 받고 임신을 하고 솔로몬이 태어날 때까지 또 한 1년 잡고 그럼 거의 2년이라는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이렇게 2년이란 시간 동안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고 다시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는 이 2년의 기간이 바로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는, 또 상처를 하나님께서 어루만지시는 이런 은혜의 첫 장면이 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장면으로 성경이 드러내는 것은 하나의 전쟁 이야기입니다. 자, 한번 더 볼게요. 26절부터 31절입니다. 함께 쭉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압이 암몬 자손의 랍바를 쳐서 그 왕성을 점령하매 요압이 전령을 다윗에게 보내 이르되 내가 랍바 곧 물들의 성읍을 쳐서 점령하였으니 이제 왕은 그 백성의 남은 군사를 모아 그 성에 맞서 진치고 이 성읍을 쳐서 점령하소서. 내가 이 성읍을 점령하면 이 성읍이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을까 두려워하나이다 하니, 다윗이 모든 군사를 랍바로 가서 그곳을 쳐서 점령하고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박힌 왕관을 가져오니 그 중량이 금 한 달란트라. 다윗이 자기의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그 성읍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을 끌어내어 톱질과 써레질과 철도끼질과 벽돌구이를 그들에게 하게 하니라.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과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자, 하나의 전쟁이 마무리되는 이런 장면을 기록한 장인데, 자, 어느 족속과의 전쟁이에요? 암몬 족속과의 전쟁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억을 더듬어 보시면 이 암몬과의 전쟁은 언제 시작된 전쟁입니까? 11장에서 이미 등장했죠. 다윗이 밧세바를 막 범할 때 그때 이미 시작된 전쟁이에요. 그리고 그때 마치 전쟁의 막바지처럼 기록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전쟁의 내용이 그 전쟁 때 누구도 죽은 거예요? 우리아도 죽은 거예요. 우리아도 죽는 그 전쟁 때 이제 암몬의 다른 지역은 다 점령했어요. 어디만 남았었을까요? 랍바 성만 남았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성 안으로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이제 대전을 펼치기 시작한 거죠. 자, 그러면 최소한 지금 솔로몬이 태어난 시대를 기준으로 본다면 최소한 몇 년 전 사건이에요? 그렇죠. 최소한 2년 전 사건, 2년 전에 시작된 사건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학자들이 이 26절부터 31절을 이야기할 때 이것은 지금 솔로몬이 태어난 이때의 일이 아니라 이미 이전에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그 아이가 태어나고 죽고 그 어간일 것이다. 그 어간 이전에 일어난 일인데 지금 기록해 놓은 것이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왜 이렇게 볼까요? 그 막바지로 치닫는 전쟁이 거의 2년 동안 진행됐을 리 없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이전에 끝난 전쟁인데 여기다가 지금 기록해 놓은 것이다, 이렇게 보는 시선이 하나 있고, 그렇지 않다. 이것이 지금 랍바 성읍으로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치른 전쟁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전쟁을 보통 전쟁용어로 뭐라고 할까요? 무슨 전쟁이라고 할까요? 공성전이라고 합니다. 성에 들어가서 버티는 거예요. 공성전은 전쟁의 특징상 이게 오래 걸린다. 2년, 3년 충분히 갈 수 있다. 실제로 그 북이스라엘이 호세아 왕 때 그 앗수르를 상대로 3년을 버티다가 죽은 기록도 있고, 3년을 버티다가 패배한 경험도 있고, 또 느부갓네살 때로 가면 두로라고 하는 두로 지역의 성이 몇 년을 버텼던 기록이 있냐면 13년을 버텼던 기록도 있어요. 그러니까 굶어 죽을 때까지 버티기도 해요. 이런 특성상 이거 다윗이 밧세바를 범할 때 시작된 전쟁이더라도 솔로몬이 태어날 때까지 이 전쟁이 계속 될 수도 있다. 충분히 가능한 일이다. 이렇게 보는 시선도 있어요. 그렇다면 그것은 뭐예요? 지금 시간적 순서대로 기록한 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솔로몬이 태어났을 무렵에 이 전쟁도 끝이 나게 되는 이런 의미로 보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어떤 게 더 자연스럽다고 여겨지십니까? 지금 다윗이 범죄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 징계를 받고 그 이후에 솔로몬의 상처를 어루만지시고 사랑을 회복하는 어떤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는 모습이라면, 솔로몬이 태어나면서 은혜를 한번 회복시켜 주시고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면서 한 번 더 은혜를 베푸신다면 오히려 더 자연스럽게 내용이 연결됩니다. 그런 시선으로 본다면 이전의 기록이다라고 봐도 큰 문제가 없고 지금 시간적으로 이어지는 전쟁으로 봐도 무방하지만 저는 이어지는 전쟁이라고 보는 것이 오히려 더 낫다고 여겨집니다. 왜냐하면 이미 이야기 드렸듯이 공성전이라는 전쟁은 수년 동안도 버틸 만큼 버티다가 끝나는 전쟁이기 때문에 2년, 3년 충분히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는 이 암몬과의 전쟁이 지금 솔로몬이 태어났을 무렵쯤에 전쟁이 끝난 것으로 우리는 바라보면서 오늘 본문을 조금 더 살펴볼 겁니다. 자, 26절을 보시면 요압이 암몬 자손의 랍바를 쳐서 그 왕성을 점령하매 요압이 전령을 다윗에게 보내 이르되 내가 랍바 곧 물들의 성읍을 쳐서 점령하였으니 이제 왕은 그 백성의 남은 군사를 모아 그 성에 맞서 진치고 이 성읍을 쳐서 점령하소서. 내가 이 성읍을 점령하면 이 성읍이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이 내용을 보면 이것은 무엇이냐면 당시의 전쟁 풍습은 장수들이 전쟁을 거의 다 끝내놔요. 열심히 싸워서. 그리고 마지막 이제 조금만 탁 치면 끝나게 될 때 그때 왕을 불러옵니다. 그래서 왕이 전쟁을 마무리 짓도록 하는 것이 당시 문화였어요. 그래서 이 요압 장군도 그런 문화와 함께 자신의 충성심을 다윗에게 더 적극적으로 보이기 위해서 이 전쟁의 막바지에 다윗 왕을 불렀고 다윗을 통해서 이 전쟁이 마무리되면서 전쟁의 공로가 다윗에게 돌아가도록 이렇게 한 것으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다윗이 마지막 전쟁의 끝을 내는데 29절 보시면 다윗이 모든 군사를 모아 랍바로 가서 그것을 쳐서 점령하고, 이제 드디어 전쟁이 끝난 거죠. 30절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박힌 왕관을 가져오니 그 중량이 금 한 달란트라. 다윗이 자기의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이 성읍에서 노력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자, 여기 보시면 랍바 성읍을 점령한 이후에 이제 점령한 모습을 왕관을 통해서 하나 드러내요. 그래서 그 30절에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박힌 왕관을 가져왔는데 그 중량이 어떻게 된대요? 금 한 달란트래. 자, 킬로그램으로 따지면 이게 몇 킬로그램 될까요? 한 달란트, 금 한 달란트. 34.27kg이 됩니다. 자, 34.27kg, 금으로 되고 보석이 박힌 왕관이 34kg 정도 돼요. 그러면 이 왕관이 평상시에 왕이 쓰던 왕관일까요? 그렇죠. 그거 쓰다가는 목이 <laughs> 그래서 이것은 평상시에 왕이 쓰던 왕관으로 잘 보지 않습니다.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왕의 동상 머리 위에 얹혀져 있던 왕관이거나 아니면 랍바에서 섬기던 밀곰 그 우상의 머리 위에 상징적으로 올려져 있던 왕관이거나 둘 중에 하나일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져와서 누가 썼대요? 다윗이 썼대요. 정말 다윗의 머리에 얹어서 쓴 걸까요? 그렇게 보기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것은 상징적 표현으로 봅니다. 어떤 상징적 표현일까요? 완전하게 랍바를 정복했다, 암몬을 완전하게 정복했다라고 하는 상징적 의미를 이렇게 표현한 것이지, 진짜 34kg이나 되는 그 왕관을 머리에 쓰고 있다가는요, 이 머리 어떻게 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 그림은 암몬을 완전하게 정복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고, 바로 이 완전한 정복이 하나님의 위로이고 하나님의 어떤 회복의 그림이라고 우리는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31절에 보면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을 끌어내어 톱질과 써레질과 철도끼질과 벽돌구이를 그들에게 하게 하니라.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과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암몬 사람들, 암몬 족속의 사람들을 다 이런 그 톱질하는 일, 써레질하는 일, 철도끼질, 벽돌구이, 벽돌 굽는 일, 이런 일을 하는 그 마치 노예처럼 이들을 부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암몬 자손이 완전하게 이스라엘에게 정복을 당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다윗의 회개를 받으셨고 그를 회복시켜 주시는데 그 사랑은 완전하게 회복시켜 주신 은혜를 베푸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겁니다. 오늘 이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보통 신학적 이런 표현을 쓰는 경우가 있어요. 하나님 앞에 모든 죄가 용서를 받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아니, 없다라고. 하나님 앞에 용서받지 못할 죄는 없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용서받지 못할 죄는 뭘까요? 그렇죠. 우리가 신학적으로는 성령을 훼방하는 죄입니다. 자, 성령을 훼방하는 자에 대해서 사실 신학적인 견해가 조금 갈라지기는 해요. 신학교에서 좀 리포트를 써봐도 누구의 견해를 취하느냐에 따라서 성령 훼방죄라고 하는 시선이 약간씩 달라져요. 근데 저도 그 부분을 연구를 하고 소논문을 쓴 적이 있었는데 성령 훼방죄의 결론은 이겁니다. 우리가 어릴 때는 성령 훼방죄를 이렇게 오해해요. 남들 교회 다니지 못하게 내가 방해하는 것. 이것이 성령 훼방죄다. 이렇게 여길 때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릴 때 뭐가 생겨요? 마음에 두려움이 생겨요. 나 때문에 누가 교회를 안 다니거나 막 그랬으면 난 어떡하지? 난 아무리 신앙생활 열심히 해도 천국 못 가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그럼 그 사람하고 막 평생 찾아서라도 막 교회를 다시 나가게끔 내가 인도를 해야 되나? 이런 식의 두려움이 생기게 돼요. 근데 성령 훼방죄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니라 성령은 늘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고 우리를 주께로 인도하시는 분인데 우리의 교만과 우리의 완악함이 끝까지 죽을 때까지 성령의 어떤 인도하심을 거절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거부한 채로 죽게 되는 것. 이것을 성령 훼방죄로 보는 것이 가장 건강한 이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성령 훼방죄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안 했죠. 왜냐하면 우리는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 이런 자들은 성령 훼방죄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또 기본적으로 내가 성령 훼방죄를 지었으면 어떻게 하지? 라고 하는 두려움이 생긴다는 것은 성령 훼방죄를 지었다라는 거 하는 걸까요? 안 지었다라는 거 하는 걸까요? 안 지었다라고 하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 성령 훼방죄를 내가 지었으면 어떡하지? 라고 두려움이 생기걸랑, 아, 나는 성령 훼방죄를 지은 자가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거의 틀림없습니다. 왜 이야기를 드리느냐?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 죄를 지으면 안 됩니다. 그러나 죄를 지어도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할 때 용서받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용서받지 못할 죄가 없다 해서 이것을 그냥 아, 괜찮아, 교회 가서 회개하면 돼, 이런 식으로 여긴다면 그 사람은 정말 회개한 자인지 정말 성령 훼방죄를 안 지은 자인지 스스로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신앙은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잘못을 저질러도 용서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게 되면 방종할까요? 더 긴장할까요? 여러분, 더 긴장하는 것이 맞는 겁니다. 이것이 괜찮아, 까짓거 죄 좀 지으면 어때? 회개하면 되지. 이런 식으로 반응하는 건 신앙을 잘못 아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왜곡된 시선을 갖는 것이고 신앙을 이기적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다윗의 귀한 점은 뭐냐면 신앙을 이기적으로 이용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신앙을 이기적으로 이용하지 않고 그 죄에 대해서 바르게 반응하니까 하나님의 크신 은혜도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직 신앙이 연약해서 어떤 사람이 볼 때 큰 실수나 잘못을 또 죄라고 하는 영역까지도 갈 수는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죄를 진심으로 회개하게 만드실 것이고 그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진심으로 회개한 자에 대해서는 무한으로 용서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그 사랑을 주실 때는 언제나 죄에 대한 처절한 회개를 하도록 이끌어내십니다. 그러니 죄에 대해서 처절하게 회개한 자라면 용서받지 못할 그 죄가 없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큰 사랑 앞에서 다시는 그런 죄를 반복하지 않으려고는 긴장을 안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사실 요즘은요, 은혜의 홍수 시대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은혜의 홍수 시대. 수없이 반복된 죄에 우리가 많이 빠져 있어요. 이게 실수인 걸 알고 이게 죄인 걸 아는데 자꾸 거기에 또 반복돼서 또 반복돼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행동에 자꾸 우리가 빠져요. 이것에 대한 경각심이 좀 필요한 시대입니다. 이 정도쯤 뭐 어때? 이게 제 속에도 있어요. 여러분들 속에도 있을 거예요. 조금 더 긴장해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삶의 습관들, 이런 것들을 바꿔가야 되는데 그런 것을 바꿀 마음의 여유가 별로 없어요. 왜일까요? 현실이 너무 바쁩니다. 현실에서 살아내는 이 싸움이 너무 정신없고 바쁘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서 나의 잘못된 습관 하나 바꾸는 씨름에는 시간을 들이고 마음을 내어드릴 그럴 여유가 별로 없이 살아가는 거예요. 저는 감히 여러분들한테 좀 목회자로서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 삶이 바쁜 것 틀린 것 아닙니다. 그런데 삶이 바쁠 때 무엇까지도 자꾸 양보하냐면 내가 신앙인으로서 고쳐나가야 될 삶의 여러 습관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아, 나 이거 바꿔야 돼. 이 습관 고쳐야 되는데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면서도 자꾸 내 삶에 바쁜 것 때문에 그것을 자꾸 뒤로, 아이고 뭐 나중에 하지 뭐, 나중에 미루지 뭐, 이렇게 자꾸 이순위로 자꾸 밀려버리는 이런 모습이 참 많아요. 이런 것들에서 여러분 좀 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쉬운 예가 뭘까요? 가장 쉬운 예. 여러분, 예배는 오늘 지각하시면 참 죄송합니다. <laughs> 왜 하필 오늘 지각하셔가지고 저 누군지 생각 안 납니다. 예배는 사실은 집에서 나오는 순간부터 예배이지만 교회의 예배 형식으로 본다면 이 강단에서 찬양을 시작할 그 순간부터 예배입니다. 그래서 주보에 보면 기도로 준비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짤막하게 한쪽 구석에 이미지를 넣었는데 그게 무슨 의미이겠습니까? 여러분, 할 수 있으면 찬양을 시작할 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찬양을 시작하기 전에 예배당에 들어와서 기도로 마음을 준비하고 찬양부터 하나님 앞에 좀 그 시간을 뺏기지 말고 올려드려야 되는데 우리는 많은 시간을 좀 뺏기고 드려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 이 습관이 참 어렵습니다. 저도 말하기가 참 어려워요. 그래서 다시 오늘을 좀 분기점을 삼아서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시간을 잘라먹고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좀 온전하게 기도로 준비한 상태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이런 예배로 만들어가는 것이 오히려 첫 걸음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좀 더 하게 됩니다. 네. 아주 작은 예를 하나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의 작은 습관 하나를 바꿔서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좀 온전하게 드릴 수 있는 태도를 먼저 바꿔가신다면 이것이 출발점이 돼서 다른 삶의 영역에서도 분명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되리라 저는 믿습니다. 다윗의 온전한 회개는 그런 회개였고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런 발걸음이 시작이 된다면 다른 면에서도 온전한 회개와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를 풍성하게 내 안에 또 받고 기쁨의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런 삶이 아름답게 아름답게 세워지리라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